흡인력인가?
야, 안 누를 수가 없어.
첫 번째 주자부터 올하트가 터졌습니다.
솔로몬 목소리 왜 이렇게 멋있어?
센지셨는데 굉장히 음악적이에요, 노래 부를 때. 그래서 굉장히 마스크와 음악에 도움이.
목소리가 덥죠?
어, 이상하다 하면서 계속 보게 되고 소리도 뭔가 안 날 것 같을 때 시원하게 나고.
남구 대명. 아, 여기 대명동이요? 어디세요? 저는 상인동.
자, 힘차게 박살 내보자.
치고 있는 지역 노래 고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칠은 서울길로 상경하자. 오, 잘생겼다. 나왔어.
여기는 마, 만원경 같은 거 없나?
본명이세요?
어, 네, 본명이고요. 대구에서 상경한 어, 시 쓰고 노래하는 그 아버지께서 지혜롭게 살아라 이런 의미로 한번 지어주신 시를 써보라고 하셔가지고 스무 살 때 가수하려고 이제 서울 왔다가 잘 안 현재는 산문집만 하나 글을 쓰고 있고.
그래서
어.
와, 뭐야? 어. 그 더운 표지가 좋았다라는
제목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시적 표현.
그 제가 봤던 그 책이 참 좋았었다는 거죠. 그 책이 더운 표지 같이 느껴졌다.
좋습니다.
와우.
자,
파이팅!
밤에는 별 따라 낮에는 꽃 따라 먼 길을 떠나가네. 끝이 없는 방랑을 하는 하염없는 눈물 흘리네.
어, 좋다.
낮에는 꽃 보며 사랑 밤마다 꿈을 꾸네. 별 보며 생각하네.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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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인.
어, 매력 있어. 반전이야, 반전.
밤에는 별 따라 낮에는 꽃 외로운 집시 여인. 조언에 누워 내 맘에도 사랑은 있어. 난 끝이 없는 방랑을 하는 꿈을 꾸네.
자꾸 이렇게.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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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네. 밤에는 별 따라 낮에는 꽃 따라 끝이 없는 방랑을 하는.
외로운 집시 여인.
그 노래에 더운 목소리가 좋았다라고.
이 사람 약간요, 좀 약간 묘하네.
묘한, 묘한 게 얘기하면 외, 외로운 집시 여인에서 백 퍼센트 저 찍었어요.
외로운 집시 여인.
진짜로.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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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시.
그 다음 무대 하시게 되면 어, 경상도 사나이의 패기를
네네.
되게 잘생기셨는데 시작할 때 뭔가 되게 어정쩡하게 시작하지 않았어요?
조금만 더
문제 없습니다.
아, 문제 없습니다. 마지막에도 빰빰빰빠밤 하고 끝나야 될 것 같은데 계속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났고.
근데 뭔가 홀린 듯이 내가 이걸 누르고 있어.
맞아.
재밌었어. 재밌었어. 특이해요, 특이해.
아니 저 머리도 느끼할 수 있는데 느끼하지.
보컬 네 명이서 어쩌면 깨기 어려운 길일 수도 있어. 아, 작살나는 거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래 자도 되나? 나는 거의 못 잔다고 생각해. 한 곡을 근데 온전하게 해석하기 위해서 수많은 것들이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사실 계속 곡 해석에 대해서 난항을 좀 겪고 있는데 그 곡에 대한 해석 서문 적은 게 좀 있어서 그것도 이제 같이
네가 고개를 든 그날에야 네 앞에 있을게 였어요. 그래서 힘내라는 말조차도 좀 조심스러워서.
보컬 색깔이 진짜 강하지 않아?
그렇죠. 야, 음악 인생 고생 많다.
야, 밑으로 갑니다. 밑으로.
밑으로.
하나, 둘, 셋. 상경부, 상경부, 파이팅!
누구를 위해 누군가 숨죽여 쓴 사랑시가 선명히 날아가 너에게로 자리에 닿기를 Singing till the I'll be there. 홀로 걷는 당신만 귀 기울여
어, 박수가 나온다.
이긴 밤을 걷는
또 한 번 너의 세상의 뜻에 숨죽여 삼킨 목소리 고요한 마음에 홀로 걷는 너의 뒤에 숨을 쉬어봐. 소리 그치지 않을 이 노래 다시 법을 잊은 널 위해 사랑할 수 있도록 다시 걸어갈 수 있도록 지켜봐 나를. 난 절
끝나는 그날
고개 멈추지 않아 이 나를 난 절대 Singing tears.
고개를 들어 바라본 그곳에
멈추지 않을 이 노래.
사랑할 수 있 걸어갈 수 있도록.
컨트롤이 안 돼요.
솔로몬 목소리 왜 이렇게 멋있어?
근데 전혀 아니에요. 요너 씨가 다 끌어갔다고 봐요. 저는 이 무대를 처음부터 진지하게 노래만으로 그냥 저는 더 top 안에 든다.
와요?
이제 진욱 씨의 허스키한 고음이 묻어지고 가사가 너무 잘 들리는 이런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셔서
죽여 삼킨 눈물이 Here I am,
적어도 제이의 성시경이 된다.
극찬이다.
확실하게 자기 목소리 색깔이 튀어나오는데 이거는 타고난 거더라고요. 이번 무대는 굉장히 성공적이었다. 예, 너무 훌륭했다고 하는데
저렇게 배려하는 친구가 필요한 거야.
적절하게 정말 찰랑찰랑하게 넘치지 않게 잘.
이솔로몬 파트에서 눌렀습니다, 제가. 이솔로몬 파트에서 눌렀습니다, 제가.
어, top three.
어, 누굴까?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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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인
삼 위는
시 없는 방랑을 하는
어, 축하드립니다. 어, 이솔로몬 됐어.
상경부 이솔로몬.
외로운 집시 여인.
상경했어요?
외할머니 상을 당했습니다.
이솔로몬 씨 올라갔습니다. 삼, 삼 위.
네.